소유한다는 것, 무엇을 우리가 내가 갖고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내 존재와 관련이 있어서 갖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예, 내가 돈을 갖고 있다, 명예를 갖고 있다, 어떤 뭐 좋은 옷을 갖고 있다, 이런 것을 갖고 있다는 것은 나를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내 존재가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그래요. 우리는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내일을 걱정하지 마라. 우리가 무언가를 모아두는 일은, 뭔가를 가지려고 하는 것은 지금과 내일을 위해서 그렇죠. 그죠? 근데 그것이 문제가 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것이 내가 아닌데도 우리는 나로 착각, 착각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것이 나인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왜 우리한테는 이렇게 본능적으로 무언가를 가지려고 할 것이, 하는 것인가? 우리가 무언, 그 내 자신이 존재가, 내 자신 존재가 좀 이렇게 무너지는 듯한 느낌을 가질 때 우리는 굉장한 그 고통을 느끼고 실망을 느끼고 어려움을 느낍니다. 여러분들의 삶에서 그 고통이 왔을 때가 언제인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물론 뭐 여러 가지 관계성 안에서도 그랬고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 존재와 관련된 것입니다. 내 존재가 뭔가 조금 이렇게 인정받지 못하거나 무시되거나 할 때 우리는 많은 시련을 겪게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것을 가만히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아, 우리가 참 어리석게도 우리 존재 자체를 그런 내가 갖고 있는 것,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에 두고 있었구나라고 생각할 때가 있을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깨어있지 않으면 계속 그렇게 우리는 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직책, 내가 갖고 있는 직위, 내가 갖고 있는 부, 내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권력, 이 모든 것이 다 나인 줄 알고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진짜 허상입니다. 그러다가 그것이 또 없어지게 되면 우리는 큰 상처를 입게 되죠. 그 전에 그, 그 김수환 추기경님의 세상 사는 이야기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걸 제가 읽어봤었는데, 어떤 그 어머, 그, 그 농촌의 어머니가 예, 일을 하시다가 너무 힘들어서 이제 병원에 입원하게 됐어요. 근데 입원했는데 입원비를 마련할 길이 없어가지고 그 아들이 음, 집에 있는 소를 팔았어요. 입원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근데 엄마는 이제 이런 돈이 아들한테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병원비를 걱정하고 있었어요. 그러니 병이 뭐 제대로 치료가 되겠어요? 근데 어쨌든지 간에 가서 이 돈이 어디서 났냐 하고 물었더니 소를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다시 쓰러져 버렸어요. <laughs> 여러분들 그 이야기가 있죠. 우리가 돈보다 더 소중한데, 내 자신이, 내 존재가 돈보다 더 소중한데 그 소를 팔아놓은, 팔아놓은 것이 그 엄마한테는 너무나 큰 충격이었고, 그래서 엄마가 시름시름 앓다가 돌아가셨다는 거죠. 우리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 물론 우리 이 세상에서 삶이 그렇게 뭐 막 영화롭게 살고 뭐 건강하게 살고 해야 되는 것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영화롭다라는 것이 과연 뭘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들어보면 압니다. 솔로몬도 들꽃 하나만큼 차려입지 못했다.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예수님이 마태복음 다른 부분에서는 참새 두 마리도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떨어지지 않는다. 저는 하늘을 날다. 너희는 그보다 훨씬 더 소중하다. 이 소중함을 우리는 발견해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소중함은 어디서 발견해내야 하는 것인가? 우리, 우리 안에서 발견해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 하나님이에요. 우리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에요. 예, 마틴 부버라는 그 사회학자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와 당신이라는 I and Thou라는 그 책에서 사랑이라는 것은 어, 아, 이, 이 사람이 쓴 단어가 독일 사람이니까 dazwischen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단어는 영어로는 그냥 between이라고만 번역할 수 있어요. 사이, 우리말로는 사이인데 이거보다 더 심오한 말입니다. 원래 이걸 어떻게 번역할 수가 없어서 그냥 영어에서 between이라고 번역하고 우리는 사이라고 번역을 하는데, 우리가 우리말에 그게 있죠. 사이가 좋다. 예? 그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사랑이라는 것은 그 어디서 생겨나는 것인가? 이 사람이나 이 사람에서 생겨나는 것이 아니다. 요 사이에서 생겨나는 것이다. 이것은 그 사람들의 사이에 뭔가 그 두 인격의 어떤 관계 안에서 그 사이에 어떤 특별한 그 관계성의 유대가 생기고 거기에서 생겨나는 것이다. 이거는 감정과 다른 것이다. 이렇게 해서 어떤 인격 두, 둘이 만나게 돼서 이런 관계를 맺을 때 한쪽이 부주의해서 이쪽으로 흡수되거나 이쪽으로 흡수되거나 하는 이런 우울을 범하지 않는다. 이것이 진정한 관계성이고 진정한 사랑입니다. 제가 스님들한테 나눔할 때도 그런 말씀 드렸죠. 사이가 얼마나 중요한가. 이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이 사이 속에 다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딱딱하게 있는 이런 벽돌 같은 것도 꽉 차 있는 것처럼 느끼지만 이 속 안에는 공간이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그 과학을 배웠으면 아실 거예요. 우리는 다 사이 속에 살아가요. 우리 존재도 그렇습니다. 우리 존재 다 사이가 이렇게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내가 중요해지기 위해서는 이 사이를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가 함께 존재합니다. 그 릴리아 델리오라는 우리 프란치스칸 수녀님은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당신의 사랑의 대상인 이 대상 그 사이에서 창조를 이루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뭔지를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좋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소유하시더라도 우리가 소유하는 방식으로 소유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을 소유하는 다른 모든 것을 소유하는 방식으로 소유하지 않으셔요. 우리에게 우리 바디로 살아갈 수 있도록 계속 은총을 주시고 자양분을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를 소유하는 방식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따라 살아갈 수 있다면 세상의 평화를 얻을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존중입니다. 제가 그때 그, 그때 와, 그 제가 바자회 할 때 우리 예캉화 숨영성센터 바자회 할 때 와오셨던 분들은 그때 제 말씀 들으셨겠지만, 제가 그 그때 그 일을 하면서 며칠 그 바자회 며칠 전에 일을 하면서 느꼈던 거예요. 그 우리 그 일하는 대목장님이 그때 이제 그 참나무를 한, 한, 한 여섯 그루를 뱄어요. 그 배, 배경, 그리고 뭐 거기 또 소나무 때문에 베야 됐고, 나무가 제대로 자기, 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좀 뭐라고 솎아주는 그런 게 있어야 돼요. 큰 나무들을 뱄는데, 이, 우리는 그냥 그전에도 대목장이 오기 전에도 우리가 뱄었거든요. 그냥 뱄는데 그 양반은 막걸리를 쭉 갖다가 나무에다 조금씩 부어주고, 그리고서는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하고서, 그리고서는 나무에 올라가서 이제 나무를 뱄는데, 저는 뭐 그것도 좀 참신했지만, 이렇게 나무를 베고 내려와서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저 나무도 생명이라고 내가 톱을 대니까 톱이 잘 안 먹힌다. 살려고 하는 거죠. 자, 우리 사실 이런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가요. 모든 존재는, 생명이 있는 존재는, 뭐 심지어는 무생물도 아니고 마찬가지예요. 존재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 진짜로 살아간다는 것은 이 관계성, 서로 간의 존중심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이미 이런 그 철학 사상 혹은 이런 사상을 우리는 이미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이것을 물질주의나 자본주의, 실용주의에서 우리는 잃었을 뿐이에요. 우리가 되찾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겁니다. 주님을 섬겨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 하늘의 보화를 쌓아라 하고 말씀하시는 것은 사실은 저쪽 저 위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사이에 있는 것입니다. 서로에 대한 존중심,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것에 대한 존중심, 그것은 달리 얘기하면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살아가는 것.
우리가 가진 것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지무지하게 사랑하시는 존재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인식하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다른 어떤 것에 의해서 나를 이렇게 드러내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이것을 매일매일 묵상해, 묵상하며 사는 것이 소유 없이 사는 삶이고, 소유 없이 사는 삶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는 삶입니다. 물론 어렵습니다. 우리는 여태까지 이러한 삶의 방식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하지만 이것을 조금씩 조금씩 깨어나가고 이것을 조금씩 조금씩 극복해 나가는 것이 우리가 선택한 프란치스칸 삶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 내일 걱정은 내일에 맡겨라. 오늘 이걸로 충분하다. 자, 그럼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나는 이 사이에서 그 사랑을 나누는 존재라는 것. 그 사랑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과 버금가는 그만큼의 사랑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존재들입니다. 제가 어저께 수녀님들한테 그런 말씀 드렸듯이 자카리 헤이스라는 우리 프란치스칸 학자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법칙에 대한 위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능성과 기회를 우리가 멀리해야 한 것이다. 이해하지 못한 것이다. 우리는 사랑할 능력이 있고 이 사이를 존중으로 살아갈 능력이 있는 존재들입니다.
아멘.